이형기의 낙화인데, 낙화는 꽃잎이 떨어지는 걸 낙화라 그래. 꽃이 피었다가 아름답게 피었다가 떨어지는 거잖아. 근데 되게 철학적이지. 처음에 이렇게 시작한단 말이야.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. 아주 아름답지. 생각해봐. 이걸 사람 말고 계절로 해보자. 겨울이야. 근데 4월달이 됐는데 아직도 겨울이야. 지저분하게 막 눈이 내리고 내리면서 다 녹고. 이것보다는 봄이 왔으니까 가야 할 계절인 겨울은 가야 하는 거지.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없잖아. 막 200년 살고 300년 살았는데 살면 뭐해? 지저분하게 뒤끝이 안 좋으면 차라리 죽는 게 낫지. 떠나는 게 낫지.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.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. 아주 아름답다. 이별, 성숙, 뭐 이런 것, 이런 단어가 떠올라. 그러니까 가야 하는 것. 사랑하는 사람이 둘이 있었는데 이제 헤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야. 근데 막 바지 잡고 매달리고 헤어지기 싫어요. 막 뒤끝이 하는 거지, 그지? 깨끗하게 헤어질 때는 헤어지는 것에 인정. 이런 것들이 어쩌면 성숙한 건지도 몰라. 그 얘기를 한 거야. 두 번째, 봄한철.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. 봄한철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면 처음이잖아. 인생의 처음이라면 젊은 시절 정도 되겠어. 사랑을 하는 사람들은 처음에 막 감정을 있잖아. 참아. 참을 수밖에 없어. 왜 생각해봐. 내가 좋아하는 마음을 다 보자마자 터뜨릴 수는 없잖아. 아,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 이러면서 마음속으로 좋아하는 거야. 그 격정을 인내했다고 하는 거야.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. 사랑이 왜 저 꽃처럼 지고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여기는 낙화를 의미하는 거지. 나의 사랑은 지고 있다. 낙화. 분분한 낙화. 분분한 낙화라는 얘기는 분분히 이게 의티가 뭐야. 꽃이 있잖아. 마치 불꽃놀이 하듯이 이렇게 툭 이렇게 떨어지는 거. 분분한 낙화. 그 다음에 괄호로 묶어볼래? 괄호 결별 일으키는 축복. 맨날 나오지. 결별. 이별은 보통 손수건을 흔들고 눈물을 흘리잖아. 그런데 떠나가야 할 때 떠나는 사람은 아름답다고 했잖아. 그건 축복이지. 어차피 헤어질 거였는데 지저분하게 매달리고 이게 아니라 빠이빠이 행복을 빌게. 그리고 헤어지는 거, 그건 어쩌면 두 사람의 축복이 될 수도 있어. 어차피 이어질 운명이 아니었으니까. 지금은 가야 할 때고 이별할 때잖아. 지금은 가야 할 때, 이별할 때. 그 다음에 여름으로 간다. 무성한 녹음, 여름이지. 그리고 머지않아 열매 맺는 가을을 향하여. 봄, 여름, 가을 요거까지만 나왔어. 겨울은 없어. 응? 왜냐면 낙화라는 게 꽃이 피었다가 떨어지는 거잖아. 너네 생각해봐. 꽃이 피었다 떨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나지? 열매를 맺지. 그러니까 떨어지는 건 이거는 슬픈 일이 아니야. 꽃이 피어야 되고 꽃잎이 떨어져야 그 다음에 성숙, 열매가 열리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떨어질 때 떨어져야지 꽃잎이. 그래서 무성한 녹음과 그리고 머지않아 열매 맺는 가을을 향하여. 가을은 보통 열매, 수확의 계절이니까 성숙의 계절이란 말이야.
그 다음 밑줄 쳐. 나의 청춘은 꽃답게 죽는다. 밑줄 쳐볼래? 이런 걸 보통 미화법이라고 하는데 문학에서 꽃답게 죽는데 아름답게 죽는다 그런 뜻이겠지. 그러면 청춘도 아름답게 죽을 수 있어. 어떨 때? 가야 할 때 가는 거지. 이제 열매를 맺기 위해서 떨어지는 거야. 그거는 청춘이 떨어지고 있는 거고 지고 있는 거야. 아름다운 이별이고 희생이다. 헤어지자. 섬세한 손길을 흔들며 빠이빠이 하는 건데 마치 꽃잎이 떨어지는 게 빠이빠이 하는 그런 손길을 흔드는 것처럼 얘기했어. 하롱하롱 꽃잎이 지는 어느 날, 낙화하는 날. 하롱하롱은 가볍게 떨어지는 모양. 아까도 분분한 것도 의태어. 이것도 의태어야. 의태어를 잘 쓰고 있다. 하롱하롱 꽃잎이 지는 어느 날, 낙화. 꽃잎이 떨어지는 날. 나의 사랑, 나의 결별. 밑줄 쳐. 샘터에 물 고이듯. 뭐뭐하듯 직유법이지. 자, 봐봐. 샘터에 물 고이듯. 그 얘기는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하단 말이야. 어차피 이별은 슬픈 거니까. 하지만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별은 샘터에 물 고인 듯 눈에 눈물이 슬픈 눈, 눈물이 고여있잖아. 그래도 떠나가야 할 때는 떠나가는 거. 이별이라는 건 어쩔 수 없다면 인정하는 거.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. 이걸 다른 걸로 바꿔볼까? 생로병사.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 죽어야 된다면, 죽을 때가 됐다면 죽는 게 맞다는 거지. 그거를 순리대로 받아들이라는 얘기야. 그래서 꽃이 피는 건 태어난 거라고 생각하고 꽃이 떨어지는 건 죽음이라고 생각하면 돼. 알았니? 이렇게 얘기하면 또 싫어하겠지. 죽어야 할 때는 죽는 거. 근데 사실 가만히 따져보면 더 이상 연명하기 어려운데 그걸 굳이 막 구차하게 연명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더 이상 목숨이 다했다 라고 생각하면 아름답게 죽는 것도 아름다운 거고 성숙한 거다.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. 샘터에 물 고인 듯 직유법이고 그 물고인 게 뭐냐면 밑에 슬픈 눈이란 말이야. 우리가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는 것처럼. 이건 이별 자체에 초점을 맞춰. 이별은 어차피 슬픈 거니까. 자, 그래서 이 시는 굉장히 막 철학적이라는데 사색적이라고 볼 수 있어. 그리고 비유적이다. 비유, 이 자체가 다 비유야. 낙화, 떨어지는 게 이별이고 죽음이야. 비유야 다 알아니? 열매, 성숙이란 말이야. 다 비유적이다. 이별을 통한 성숙, 이게 주제야. 이별은 그러니까 같이 있는 거지. 이별하고 슬픔, 이게 아니라 이별을 통한 성숙. 사람도 있잖아. 이별을 한번 하고 나면 이렇게 성장해. 마음속으로 성장하는 걸 성숙이라고 그래. 그러니까 이별은 결국 성숙이라는 열매를 맺고 가는 거야. 알겠지? 자, 적어보자. 표현상의 특징 1번. 자연현상을 통해 인생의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낙화, 꽃잎이 떨어지는 걸 그냥 꽃잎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죽음일 수도 있고 이별일 수도 있고 인간의 삶과 연관시킨다. 두 번째, 이별의 긍정적 인식, 역설적이다. 아까도 나왔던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, 역설법이지, 그지? 역설법은 원래 겉으로는 모순된 상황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의역하면 의미가 맞다는 얘기야. 그게 이형기 선생의 낙화라는 시였어.